근데 재시 언니는 좀 재시 언니 진짜.
재시 언니 진짜.
안녕하세요. 저희는 설아, 수아.
저희는 제시어 듣기.
수아는 밥 먹었어. 알았지?
응, 저는
설아는 어디 아파 이거.
오예.
자, 수아부터 도전.
도전했어요.
어, 수아야.
아빠, 뭐해?
아빠 그냥 있는데. 왜?
아빠 밥 먹었어?
아까 전에 같이 먹었잖아.
응? 아침 먹었잖아.
그게 그 시간이 수아야, 너가 늦잠 자서 그런데 그게 점심시간이었어. 1시였어, 1시. 그때 밥 먹은 시간이.
1시.
음. 1시면은 아침이야, 점심이야?
점심이지.
그거 점심 먹은 거야.
점심이지.
오늘 약속했지? 이제부터 늦잠 안 자기로?
응.
음,
배가 고파.
배고파?
응.
뭐 귤 같은 거 줄까? 귤 있어.
딴 거.
다른 거?
아빠는 밥 먹었어?
아빠 밥 아직 안 먹었지. 그게 아까 먹은 게 단데 왜?
그래?
음.
<laughs> 아빠, 촬영 중이었는데
어? 어, 무슨 촬영?
제시어 말 듣긴데
어.
내가 밥 먹었어가 제시어거든.
나 수아 밥 먹었어?
<laughs> 아니, 이제 끝났어.
이제 끝이야.
아니, 시간이 4시인데 수아야. 아까 우리 1시에 밥 먹었는데 밥 먹었어? 그러니까 먹었잖아. 아, 미안해서 아빠 그걸 몰랐네.
알겠어, 끊어.
어, 안녕.
응, 사랑해.
사랑해.
수아야, 나는 할아버지한테 어디 아프나 들어볼 거야. 전화를 해볼게요.
여보세요.
설아야,
할아버지,
어디야, 설아야?
설아 어디야?
지금 축구장이요.
아, 또 보자.
설아야 어제 수하고 싸웠어? 왜?
올라간다. 말해.
아, 머리야.
아이고, 우리 설아 이거 참 보고 싶어 큰일 났네.
아파.
어?
너무 아프다.
어디가? 설아야 어디가 아파?
와! 할아버지 한 번만 바꿔주세요.
와,
할아버지.
와야. 얘기해봐. 와, 설아야, 와. 어디야? 다쳤어? 어? 설아야, 어디 다쳤나?
땡! <laughs> 할아버지? 괜찮아요. 저 지금 촬영 중이었어요.
촬영.
아이고,
진짜 아픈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설아. 할머니가 뛰어 올라가려고 그랬지.
어, 그래. 잘 지내요.
냉.
아이, 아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야, 나 이미 밥 먹었잖아.
아, 이거는 좀 아까웠어. 할머니가 해가지고 좀 아까웠다.
그래, 하나 좀 아까웠어.
하나 더 하면 안 돼요?
하나 더요.
아, 하나 더 하고 싶어?
하나 더 할래요. 너는 재시 언니한테 사랑해.
아니요, 그거는 못해요. 재시 언니는 아니, 재아 언니 안
아니, 재아 언니는 맨날 하잖아, 사랑해를.
연결이 되지 않아.
끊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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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요. 아니 근데 재시 언니는 좀 재시 언니 진짜 전화도 안 받고 약간 귀찮은 것 같아요.
재시 언니 진짜.
너가 재시 언니한테 해봐.
알겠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언니.
어, 야, 언니 지금 중요한 순간이라서 좀 끊어줄래? 빨리 얘기하라고.
아니, 잠깐만 언니, 잠깐만요. 잠깐만 언니. 내가 지금 엄청 중요한 걸 하고 있어.
아, 빨리 얘기해.
사랑해.
끊어.
<laughs> 잘라줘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잠깐만. 언니, 이거 안 되잖아요.
언니 이거 재시 언니가 보면은 근데 재시 언니는 좀 재시 언니 진짜 전화도 안 받고 약간
재시 언니 진짜. 어떡하죠?
괜찮아. 안녕.
안녕.